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7월 마지막 주 주요 증시에 대해서 이벤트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뉴욕 증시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고요. 주간 미국 증시 사항들 이번 주에 굉장히 이벤트가 많습니다. 관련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미주올이 생각하는 8월 미국 증시 관련해서 SOXL, FNGU, SQQQ, 그 다음에 SOXS, QQQ, SPY 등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미국 주식 이야기, 미주올, 미국 주식에 투자하여 올인하여 부자되기 미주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영상에 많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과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저의 주관적인 분석도 들어갔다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멤버십 가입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멤버십은 제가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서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주 26일, 7월 26일부터 7월 30일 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각종 이제 이벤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뉴욕 증시 대형 정보기술주 IT, 빅테크 관련해서 실적 발표와 FOMC 회의가 있습니다. 7월 27일에서 7월 28일 FOMC 회의가 지금 있고요. 보통 FOMC 회의가 있는 주는 이제 변동성이 좀 크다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현재 기업 실적 발표가 어느 정도 최근에 페이스북과 구글 같은 경우 선반영이 지난 금요일에 되었지만 구글은 3.58%, 페이스북은 5.3% 정도 상승이 나오면서 선반영이 되었지만 실적 발표 이후에 한 번 더 오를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현재 이번 주에 대체적으로 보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페이스북, 테슬라 등 대표 기술주들이 모두 실적 발표를 한다라고 지금 되어 있고, 지금 현재 보잉과 캐터필러 등 산업 대표주, 그리고 맥도날드 등과 같은 소비 관련 기업들도 실적이 다 발표가 됩니다. 이렇게 7월 말에 빅테크 실적 플러스 각종 이제 기술주, 그 다음 산업 대표주, 소비 관련 기업들의 실적이 끝나면 8월, 9월은 크게 이제 특별한 이벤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7월 27일, 28일 이후에도 이제 어느 정도 이벤트들이 거의 끝나고 마지막으로 이제 8월 26일부터 28일 실시가 되는 잭슨홀 미팅이 가장 큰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일단 테이퍼링 관련해서 Fed는 이제 똑같은 얘기를 저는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현재 이제 7월 27일, 28일 Fed에서 미팅이 끝난 후 이 7월 28일 오후 동부 시간으로 오후 2시에 FOMC announcement가 있습니다.
그리고 2시 30분에 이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는 이전 6월과 비슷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이번 주 7월 29일에는 GDP 발표가 있습니다. 미국 국내 총생산 GDP와 근원 개인 소비 지출 PCE 가격 지수가 현재 7월 29일에 발표가 되고요. 2분기 GDP는 경제 재개 영향으로 크게 높아졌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보면은 기존에 이제 6.4% 정도 GDP가 발표가 되었고, 현재는 대략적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2분기 GDP 예상 성장률을 기존에 원래 9%까지도 올렸다가 지금 대략적으로 8.5%에 지금 이제 되어 있고요. 오는 30일에 PCE 가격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월스트리트가 집계한 전문가들의 6월 예상치는 전년 대비 3.7%, 그러니까 현재 페드의 물가 상승률 목표치인 2%를 지속적으로 웃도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 GDP 관련해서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2분기에 미국이 이제 피크를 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게 이 GDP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 실적들이 2분기에 거의 역대 최대치를 찍고 87% 이상, 전년 대비해서 78%에서 87% 이상 거의 80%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큰 성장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이제 전에 영상에서는 연말이 되면은 유럽이 피크를 찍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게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이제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코로나19 확산 추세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7월 23일 기준으로 미국 같은 경우 이제 81,732명이 새로 확진이 되었고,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계속적으로 증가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최근 기사를 보면 코로나 델타 변이가 지속적으로 확산이 되고 미국, 유럽에 이제 뭐 4차 팬데믹이 덮였다라고 얘기를 나오고 있고요. 지금 각종 기업들이 이제 원래 9월 뭐 이렇게 출근을 실시를 하려다가 오히려 델타 변이로 인해서 뭐 10월, 11월로 연기하는 추세에 있고요. 지금 현재 미국 존 홉킨스 대학에 따르면 23일 미국에서 11만 8,791명이 새롭게 코로나19로 확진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기존에 이제 10,000명대도 이제 무너진 적이 있었고 10,000명, 뭐 2만 명, 3만 명대가 계속적으로 있었지만 지금 가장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서 오히려 증시가 떨어져 준다라면 good buying chance라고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제 기업의 실적 발표가 기업의 증가된 이제 매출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현재 코로나는 크게 지금 델타 변이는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7월 마지막 주가 끝이 나고 8월, 9월 달에는 어느 정도 조정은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했습니다. SQQQ 저도 지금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대략적으로 저는 이제 스윙 트레이딩을 SOXL과 FNGU로 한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 SOXL과 FNGU를 어느 정도 대부분 매도를 했고요. 지금 SQQQ를 소량 들어갔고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미국 선물지수 나스닥이 계속 15,000 스닥을 넘어서 계속 최고치를 경신해 나간다면 분할 매수로 조금씩 대응을 해서 단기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최소 10에서 30%는 이익을 보려고 지금 들어가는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의 개인적인 이 스윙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냥 참조만 해주시고 몇몇 구독자분께서 SQQQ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셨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저는 저의 개인적인 판단에 의해서 한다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SOXL, FNGU는 제가 다음 주에도 미국 주식 시황 분석 영상을 다룰 때 여러분들에게 시황 분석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RSI도 계속적으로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음 주 어쨌든 빅테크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좋은 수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SOXL, FNGU는 오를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 주, 다다음 주, 그러니까 8월 달부터는 어느 정도 한번 조정이 오지 않겠느냐. 하지만 이제 SOXX나 SQQQ를 제가 언급을 드렸듯이 FNGD는 별도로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FNGD 같은 경우는 이제 빅테크 실적이 단순히 2분기에 피크를 찍는 것이 아니라 3분기, 4분기, 그리고 내년과 내후년이 더 좋기 때문에 FNGD를 매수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럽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요. 오히려 반도체 사이클이 어느 정도 이제 끝나가는 시점 SOXX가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SOXX 같은 경우는 현재 RSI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점에서 그렇게 지금 현재 매력적인 타이밍은 아니고 지금 아무래도 다음 주에 좀 더 올라준다라면 SOXL이 좀 더 상승이 나와준다라면 RSI가 40 이하로 지금 SOXX 기준 RSI가 40 이하 또한 이제 30까지 도달을 하게 된다라면 매수하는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SQQQ 같은 경우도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이전 저점은 무너졌습니다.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기 때문에 현재 8.12불에 달하고 있고 RSI는 여전히 28.66으로 어느 정도 매수 타이밍, RSI 기준으로는 SQQQ가 매수 타이밍이었다. 하지만 이렇게 나스닥이 지금 현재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상황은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내일 월요일 영상에서도 한 번 더 SQQQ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 대차 대조표를 보면 Fed의 자산 매입은 지속적으로 증가가 되고 있고요. 이 자산 매입은 이제 테이퍼링이 시작되는 시점이 돼서야 좀 하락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현재 Fed 이제 대차 대조표에서 보듯이 하락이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지난주에 보면은 대표적으로 이제 커뮤니케이션 관련주 트위터와 스냅이 가장 좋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S&P 500이 대략적으로 일주일간 한번 1.96% 상승이 나왔고요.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관련해서 3.26%, 그 다음 에너지 섹터는 이제 crude oil 가격으로 인해서 좋지 못하였지만 헬스케어라든지 특히 테크놀로지, 빅 테크 관련해서 2.81%로 가장 좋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빅 테크는 나스닥이 하락한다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이제 반도체 섹터보다는 빅 테크가 좀 더 적게 하락할 것 같아서 SOXX는 언급을 하지만 FNGD는 뭐 아직 살 생각도 없고 별도로 언급을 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QQQ 한번 마지막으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QQQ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은 상태이고 RSI도 71.15이기 때문에 RSI 70이 넘어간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매도 시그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 현재 제가 매일매일 이 핀비즈에서 most active 그날그날 가장 거래량이 많았고 변동성이 컸던 종목들에 대해서 이렇게 커뮤니티 게시판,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멤버십 게시판 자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클라우드 관련 아마존 클라우드 아마 폭발적인 성장세를 기록했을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존 클라우드는 기본적으로 마진율이 높습니다. 아마존 이커머스 전자상거래보다는 아마존 클라우드 마진율이 좋기 때문에 이 클라우드 사업이 점점 성장을 해야지만이 아마존이 더 많은 매출을 올릴 수 있고요. 아마존 웹 서비스 관련해서 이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제 홈페이지, 그러니까 채널 홈에 들어오셔서 이 메인 영상을 봐주시면 여러분들이 아마존 웹 서비스 클라우드 관련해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오늘 아니면 내일 중에 협찬 영상을 하나 올릴 예정입니다. 제가 협찬 영상을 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스타벅스 두 분을 선정을 해서 드릴 예정이고요. 상대적으로 제가 이제 댓글을 이제 남겨주신 분 기준으로 두 분을 선정해서 드리는데, 대략적으로 저번 협찬 영상에 20분 정도 투표를 해주셨기 때문에 확률이 10대 1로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제 채널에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SOXL, FNGU 지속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고, SQQQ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설명을 제 영상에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SQQQ 같은 경우 제가 이 부분에서 한번 수익을 보았고요. 이 부분에서 한번 수익을 보았다라는 점, 그 다음 이제 한 번도 매수를 하지 않았다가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매수에 들어갔다라는 점에서 일단 두 차례는 제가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성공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어느 정도 이제 저의 개인적인 판단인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